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은 당신에게 기적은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하셨던 제자가 사도 요한이란 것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고 높이고 싶어 했는지 그 마음을 담아서 주님에 대한 모든 것을 기록했던 책이 요한복음입니다. 이제 여러분 다 잘 아시겠지만 이 복음을 쓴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진리를 온 세상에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자신의 복음 1장 1절에서부터 하나님 말씀 되시는 분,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요 창조주가 되신다는 진리를 다른 어떤 설명도 없이 처음부터 기록하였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2장에 들어가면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이 되겠는데요. 1장에 선포했던 예수님이 메시아요 하나님 되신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2장부터 여러 가지 기적과 사건들을 기록한 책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핵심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사실을 증명하고자 함에 있어서 그의 첫 번째 사건 혹은 목격담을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기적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먼저 2장 1절입니다. 3일째 되던 날에 갈릴리에 있는 가나라는 마을에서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도 결혼식에 참석하였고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도 결혼식에 초대받았습니다. 여러분, 갈릴리 지역, 거기에 가나 동네가 예수님이 어릴 때 사셨던 나사렛 동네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러니 아마도 예수님의 친척들이 거기에 다 살았을 것이고요. 그래서 예수님의 어느 한 친척의 결혼식이었으니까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이 초대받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2절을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도 결혼식에 초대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요즘도 그렇지만요, 초대받지 못한 사람은 결혼식에 참석할 수가 없지요. 예수님께서 사셨던 그 당시 중동 지방의 풍습에도 당연히 모르는 사람을 결혼식에 초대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초대를 받았다라는 기록 속에서 우리는 주님의 제자들이 이미 예수님과 한 몸같이 친밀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지금 그 옛날 주님의 제자들처럼 결혼잔치에 초대받을 수 있을 것 같은 수준의 친함을 유지하고 있느냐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처럼 주님과 확실하게 친해야 됩니다. 그래야 주님의 백으로 잔치까지 초대받게 되니까 이렇게 주님과 항상 친하게 지내야 그분으로부터 무엇을 배우고 그리고 주님과 어디든 함께 갈 수 있는 축복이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부터 주님과 아예 한 몸이 되셔서 완전히 친하게 되어서 저 천국 잔치에 다 초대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과 친하게 지내자. 첫 번째 메시지였고요. 자, 이제 3절에 보면은 포도주가 바닥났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이 집에 포도주가 다 떨어졌구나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잔치가 한참 무르익을 무렵에 포도주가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잔치에 손님을 초대해 놓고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사실은 사회적으로 큰 수치입니다. 저 사람들이 우리를 얼마나 무시했으면 음식도 준비 안 해놓고 우리를 불렀을까? 포도주도 없이 우리를 초대했을까? 정말 나쁜 사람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사회적으로 큰 곤경과 환난에 빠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집에 포도주가 다 떨어졌구나 해서 하나를 배워갑시다. 자, 마리아의 이 말이 아주 좋은 기도의 샘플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기도는 현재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 그대로를 주님께 말씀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아주 진솔하게 현재 우리의 상황, 상태 그대로를 주님께 말씀드리면 되는 것이다. 마리아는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을 그대로 그냥 주님께 보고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리아가 주님에게 아들아, 뭐 포도주가 떨어졌으니까 마을에 가서 좀 사오면 안 되겠냐, 이렇게 무슨 해결 방법을 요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저 현재 처해 있는 상황만 정확하게 말씀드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현재 상황만 정확하게 우리 주님께 보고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기도 드리는 것을 돌아봅시다. 우리가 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했을까 이 말입니다. 주님께 이렇게 했지 않겠습니까? 한참 잔치 중인데요, 주님. 아이고, 이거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주님도 아시겠지만 이 사회적으로 이 집이 이제 큰일 났어요. 완전히 찍히게 되었어요. 온 동네에. 그러니 제발 어디서 포도주를 좀 구해 오셔서 어떻게 좀 만들어 주세요. 뭐 이렇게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이나 우리가 원하는 방법대로 해결되기를 원하는 그런 내용의 기도를 드린다는 거예요. 이는 곧 사람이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과 지혜를 총동원하여 해결책을 만들어 놓고 그 해결책대로 주님께서 이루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식의 기도란 말입니다. 그래서 어쩌다가 그게 내 생각과 딱 맞게 이루어졌을 때는 할렐루야, 기도 응답 받았다 이렇게 좋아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과 우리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려는 그 응답의 방법이 딱 일치되었을 때는 뭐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우리의 생각과 우리 주님의 생각이 다를 때는 어떡합니까? 그럴 때는 대부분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 응답을 못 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이 좀 있는 분들은 안 이루어 주시는 것도 주님의 뜻이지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악한 목적으로 주님께 기도한 것이 아니라면 너희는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모든 기도는 주님께서 들어주십니다. 들어주시는데 주님이 들어주시는 그 해결책이 우리 생각과 다를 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도해봐도 잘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그까짓 거 뭐 해서 뭐하냐? 기도한 대로 이루어진 적이 한 번도 없어. 이렇게 하면서 그만 믿음이 식어버리죠. 여러분, 이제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들의 작은 머리로 어떤 문제를 주님보다 더 위대한 해결 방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사람이? 그렇다면 우리가 뭐하러 기도합니까? 그거 하면 되죠. 그러므로 주님은 인간의 방법보다는 비교할 수 없이 뛰어나고 놀라운 해결 방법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주님께서는 그래, 알았어. 내가 더 좋은 방법을 가지고 있단다. 그러면서 그 방법으로 이루어 주시거든요. 그런데 사람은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다가 보니까 자주 기도 응답을 받지 못했다고 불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의 방법을 바꾸지 아니하면 늘 기도해놓고도 찝찝하고 또 기도할 마음이 점점 사라져요. 그러다가 믿음까지 팔아먹고 맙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가 기도할 때는 주님께 무엇인가 구할 때는 그 문제의 상황만 주님께 그대로 보고하면 됩니다. 어떤 응답을 주실지는 주님께서 하실 부분입니다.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 상황을 주님께 보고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입니다. 힘들면 힘들다, 어려우면 어렵다, 무서우면 무섭다, 주님 내가 마음이 불안합니다. 이런 것 보고하면 돼요. 그런데 거기에 덧붙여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불안해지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게 아니라 그 불안하지 않게 만들어 주실 분은 우리 주님께서 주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이는 마치 학생이 시험을 쳐놓고 시험의 채점까지도 관여하려는 것과 똑같습니다. 시험을 치는 것은 학생의 일입니다. 그리고 시험에 채점하는 모든 일은 선생님의 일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기도의 응답은 우리 주님께서 하실 일이니까 주님의 일까지 우리가 자꾸 간섭하려고 한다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가 드린 기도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기도의 응답을 관심 가지지 마시고 우리의 내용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에 모든 일을 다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의 가르침 두 번째였습니다. 자, 이제 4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님께 부탁했더니 주님께서는 어머니, 왜 저에게 이런 부탁을 하십니까? 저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하셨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참, 이렇게 힘든 일이 있어서 어머니가 아들에게 부탁을 했는데 이제 아들이 주님의 일을 한다고 집에도 들어오지 않는데 그 가나 혼인잔치에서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아들아 반갑기도 반갑고 이거 이런 일이 있었는데 좀 해결해 주면 안 되겠니? 그런데 그냥 어떻게 엄마한테 왜 저에게 이런 부탁을 하십니까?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이거 참 어머니에게 어쩌면 완전 버릇없는 것 같은 말이잖아요. 그런데 그랬으면 마리아가 화가 났겠죠. 아니, 어떻게 내한테 그렇게 할 수 있니? 마리아는 화를 내야 되는데 화를 내기는커녕 종들에게 신기한 명령을 내립니다. 그분이 시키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하여라. 바로 여러분 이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분명히 무엇인가 하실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믿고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부탁하면은 분명히 들어줄 거야 라는 강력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도하실 때 이렇게 합니까? 우리의 문제를 주님께서 잘 해결해 주실 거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까? 완전히 믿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우리의 그 마음의 어떤 답답함이나 해소하려고 투정 부리듯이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면 내 속이나 시원해지지 뭐가 달라지겠나? 만약에 그랬다면은 어떻게 그분이 시키는 대로 해라 라는 말을 남겼을까 이 말입니다. 즉 우리가 주님께 기도를 드렸다면 우리도 주님을 강력하게 믿고 받을 준비를 해야 돼요. 예를 들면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에 수많은 성도들을 보내주시옵소서. 그러면은 그 수많은 성도들을 받을 준비를 해야죠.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하자면 단순히 우리의 현재 상황과 상태를 주님께 말씀드리고 주님께서 당신의 특별하신 방법과 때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적을 부르는 기도의 방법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나누어 드렸습니다.
자, 이제 6절 보시겠습니다. 그 집에는 돌로 만든 물 항아리가 6개 있었다. 이 항아리는 유대인의 정결 예식에 사용되는 항아리였습니다. 이것은 각각 물 두세 동이를 담을 수 있는 항아리였습니다. 7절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인들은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두 번째 기적의 조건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마리아의 믿음이었죠. 마리아가 믿음으로 주님께 구하였고 종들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종들이 마리아의 부탁도 받았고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그랬어요. 아이고 여러분, 이 항아리의 물은 특별한 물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밖에 나갔다 들어올 때 손과 발에 그 먼지를 씻는 그런 물입니다. 하인들은 그 물을 가득 채우라 그러니까, 아니 포도주가 떨어졌으면 뭐 동네에 가서 포도주 사와라 그러면 말이 되는데 손 씻는 물을 또 그 길러 놓습니까? 이제는 다 왔는데. 주님의 명령은 전혀 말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 이러니 우리가 기도하다가 답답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인들 보세요. 아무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저 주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그들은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여러분, 이 일이 만만한 일이 아니에요. 중동 지방에 물을 길러 온다는 것은 아주 힘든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순종했단 말입니다. 아니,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물을 길러 오라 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뭐 이러면서 종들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그들은 기적을 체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명령이 우리들의 생각과 사상과 지식과 다르다고 불평해서 안 돼요. 주님의 말씀이면 비록 눈에 보이지 않고 들려지지 않고 이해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말씀대로 적극적 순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철저한 순종이 있어야 그곳에 기적이 나타난다는 것을 오늘 여러분에게 엄중히 선포합니다. 8절. 그러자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자, 이제 그것을 퍼다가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에게 갖다 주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인들은 물을 떠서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9절. 하인이 떠다 준 물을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이 맛보았을 때 그 물은 포도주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그 포도주가 어디서 난 것인지 알지 못하였지만 물을 가져온 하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은 신랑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사람들은 항상 처음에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다음에 값싼 포도주를 내놓는 법인데 당신은 지금까지 가장 좋은 포도주를 보관하고 계셨군요 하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물을 다 부어 놓으니까 이번에는 그 물을 떠다가 잔치를 주관하는 banquet master에게 갖다 주라 그럽니다.
여러분, 이거 아니 포도주가 없다니까요. 물을 길러 오는 것까지 뭐 그럼 사람이 손 씻는 줄 알았겠죠. 아, 뭐 또 올 사람이 있는가? 그래서 막 거기에 순종해서 막 물을 부으는 것까지는 종들이 할 수 있는데, 아니 이 물을, 이 손 씻는 물을 떠가지고 그 사람에게 갖다 주라 그러면 이 지금 장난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 예수님, 이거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종들이 이렇게 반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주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른 가르침이에요? 우리 삶의 포도주는 항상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포도주가 항상 떨어집니다. 언젠가는 떨어져요. 그 포도주가 우리의 건강이 될 수도 있고 그 포도주가 우리의 자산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걱정하지 말아라는 뜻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그 환난은, 그 고통은 오히려 기적이 되었으니까요. 오히려 포도주가 다 떨어졌기에 주님이 온 세상의 하나님이시고 메시아 되신다는 사실을 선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은 우리의 어떤 상황도 좋은 쪽으로 바꾸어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창조주죠. 아무것도 없는 어둠에서 빛을 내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이 포도주 떨어진 거 하나 이거 해결하지 못하시겠습니까? 그러므로 포도주가 떨어진 것은 그 자체가 그 사람들에게는 저주같이 느껴졌지만 이거는 저주가 아니라 축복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포도주가 떨어진 그 환난이 왔다고 시험에 들고 좌절하지 마시고 오히려 믿음으로 승리하여 축복으로 바꾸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교우 여러분, 이 놀라운 기적을 목격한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종들이었습니다. 종처럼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은 이런 기적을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들은 주님의 명령의 이유를 따지지 않았습니다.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명령이니 그냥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도 주님의 신실한 종이 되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그대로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종이 아니라 주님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종이면은 기적을 체험하며 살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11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첫 번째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셨으니 거기서 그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자 그의 제자들이 그를 믿게 되었습니다. 교회 여러분, 사도 요한은 이 기적을 표적이라고 적었어요. 첫 번째 표적, miracle이잖아요, 기적이. 그런데 이 miracle이라는 단어 대신에 사인이라는 단어를 넣었습니다. 이 영어로 사인인데 원래 이제 원어 성경에 보면 세이미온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이 세이미온이 어떤 표적, 사인이라는 뜻입니다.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이 놀라운 기적의 사건을 통하여 기적을 일으키신 주님이 하나님 되신다는 사인이라는 거예요. 표시라는 거죠. 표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우리 주님의 이러한 표적을 보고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자신을 구원하실 메시아시구나 라고 믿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것도 중요한 기적이지만 거기에 꽂혀가지고 여러분도 물이 포도주처럼 변한 것처럼 여러분도 포도주와 같이 위대한 사람들로 변할 수 있습니다의 목적, 결론, 이것이 목표가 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하나님으로 믿어야 된다는 것이 이 이야기, 이 기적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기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은 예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기적에 초점이 맞춰져서는 안 됩니다. 기적에 놀라고 신기해하면 뭐합니까? 기적을 직접 체험했던 종들이 주님을 믿었다는 기록이 없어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11절 보세요. 제자들이 믿었지 종들이 그를 메시아로 믿었구나? 없어요. 제자들은 물을 길러 오지도 않았어요. 물을 떠다가 연회 장에게 갖다 준 적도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믿는 사람들은 제자들이 되고 그 기적에 직접 참여했던 종들은 주님을 믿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놀라운 일들을 통하여 종들은 기적을 체험했지만 요한과 제자들은 표적을 체험했다는 겁니다. 오늘 이것이 설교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기적만 체험할 것입니까? 그 기적 속에서 표적을 볼 것입니까? 같은 기적을 통해서 종들은 표적을 체험하지 못했단 말입니다. 그러니 표적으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종들은 신기하고 놀랄 뿐이었어요. 그러니 거기에 그들은 메시아를 찾을 수도 없었고 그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발견할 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글을 쓴 요한과 다른 제자들 보세요. 그들은 물이 포도주로 변화시킨 그 주님을 보았습니다. 그 기적이 신기한 것이 아니라 기적을 일으키신 주님을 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일으킬 수 있는 기적이 아닌가. 그러니 이분은 곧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축복이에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기적이라고 쓰지 않고 표적이라고 썼던 것입니다. 무슨 표적이라고요? 이분이 하나님이라는 표적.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에게서 우리 마음과 생각이 멀어지고 종교적인 행위나 기적 이런 것에 집중되어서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교회에 나오면 뭔가 잘 될 것 같고 예배 드리고 나면 뭔가 마음이 편하고 뭔가가 되고 이런 이상한 주술적인 행위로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도 있고요.
여러분, 그러나 이런 기적이나 이런 우리의 그 위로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에 집중되어 있으면 참된 하나님 되시는 메시아 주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게 돼요. 그냥 기적에 빠져버리고 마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 지금도 기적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왜 그들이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까? 바로 그 이유가 오늘 여기에 있었던 것이에요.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기적을 행하신 주님이 곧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메시아가 된다는 그 믿음을 거기서 확인하고 그것을 찾아야지, 그분의 놀라운 기적을 바라보다가 그냥 돌 항아리에 물을 부었던 그 종들처럼 눈요기에 그쳐버리고 우와 신기하다 이런 걸로 그쳐버리면 우리의 믿음은 성장할 수 없게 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첫 번째 기적이에요. 물이 포도주가 된 기적. 물론 중요합니다. 옛것이 변화해서 새 것이 되었다. 변화의 종교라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물이 포도주가 되었으니 이제 율법은 지나갔다. 새 포도주가 등장했다. 물로서는 깨끗이 씻을 수 없는 그런 모든 죄들을 이제는 포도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씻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가 도래했다. 뭐 여러 가지로 신학자들이 해석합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핵심적인 내용은 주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 삶에 많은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또 기도하라고 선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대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요 저와 여러분의 구원자 되시는 메시아 되신다는 것을 믿게 된다면 그 자체가 기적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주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그것이 기적이지 물이 포도주가 된 것이 기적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메시아로 믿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 참된 기적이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하나님 되신다는 이 믿음을 확실히 잡고 있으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확실하지 않으면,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확실히 믿지 못하면 기도도 꼬이고 우리의 삶도 꼬이고 신앙생활도 꼬이고 예배에 참석하는 것도 귀찮아지고 모든 것이 엉망이 돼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안 돼서 그래요. 주님이 나를 살려주신 구세주요 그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마음의 믿음으로 오지 아니하면 언젠가는 실패한다. 그렇습니다. 주님이면 어떤 것도 하실 수 있다는 강력한 믿음, 그 믿음을 가져야 참된 기도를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믿음을 가져야 이렇게 힘든 세상에 두려움 없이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면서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 저 천국을 향하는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끝으로 우리 주님은 메시아요 하나님 되신다는 것을 진심으로 믿는 것이 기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 참으로 안타깝지만 주님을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 않는다는 사람이 있고요. 충분히 믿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 속에 살고 있는데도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고요. 그러나 또 어떤 분들은 도저히 주님을 믿을 수 없을 것 같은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자신의 주인이요 하나님으로 믿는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주님을 나의 메시아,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기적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님을 주인이요 하나님으로 지금 믿고 계시잖아요. 그렇다면 이미 여러분의 삶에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지금 기적 속에 살고 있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 않는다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어떻게 저와 여러분같이 우리를 선택하셔서 주님을 나의 주인이요 나의 하나님 되신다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갖게 되었을까? 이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에 너무 꽂히지 마시고 내가 그분을 하나님으로 믿고 있느냐에 완전히 올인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에 주님이 메시아요 영원한 하나님 되신다는 놀라운 믿음으로 날로 날로 그 믿음이 굳건해지는 그런 진짜 기적, 그런 진짜 이적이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